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갓주일입니다. 저는 오늘 키조개를 잡으러 어, 석문 방파제라는 갯벌로 지금 왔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빨리 가볼게요. 아, 추워. 가자! 와, 이야, 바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해루질 하고 계시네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야, 바람아! 아, 그리고 이렇게 갯벌로 해루질 오실 때는 물이 빠지는 시간, 간조라고 하죠. 간조를 잘 맞춰서 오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키조개 찾은 것 같아요. 한번 파보겠습니다. 네, 키조개 팔 때는 여기 옆에 옆에 흙들을 이렇게 해주고 싹 뽑으면 되거든요. 나이스! 오자마자 오 분 만에 키조개 잡아버리기. 어, 뭐야? 어? 아니, 여기 키조개 왜 이렇게 많지? 나 운이 좋나? 어, 여기 키조개 또 있는데? 우와! 이야! 아. 이야! 여러분, 키조개 또 잡았어요. 자, 두 마리째. 오호. 시작이 좋은데? 아, 두 마리 잡은 거 뽀록이었나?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어? 설마? 이거 느낌 온다. 헐, 아기 키조개다. <laughs> 아, 귀여워. 키조개 애긴가봐요. 잘 살아. 어? 설마 이거 소라? 껍데기 야리발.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와, 나 눈 진짜 좋았다, 이거는. 찾았어. 목표!
이라샤이마세. 뽑았어. 응? 얘네 설마 바지락? 와, 여기 바지락 널렸다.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여기 좀 잡아갈까? 바지락 좀 캐가지고 조개탕 해먹어야겠다. 어? 설마 골뱅이? 껍질이 야리바. 와, 물 벌써 들어오는 거야? 사장님 지금 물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아, 와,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물 들어온대. 에이, 세 마리로 만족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물이 지금 엄청 빨리 들어오고 있어서 빨리 나가야 됩니다. 위험해요. 이렇게 물이 들어올 때는 빨리 나가줘야 돼요. 자, 세 마리로 만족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만들 음식은 키조개 알리오올리오 파스타와 키조개 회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키조개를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줍니다. 이 키조개에 어, 벌어진 틈 사이에 칼을 넣어가지고 이 관자를 이렇게 썰어줘야 돼요. 아! 와, 지금 칼을 넣자마자 어, 껍질을 엄청 굳게 닫았거든요? 관자놀이를 그냥 끊어버려요. 이제 사람도 관자놀이가 급소인데 어, 이 키조개도 관자놀이가 급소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키조개 관자놀이를 어, 이렇게 칼로 끊어주면 저절로 입을 벌려요. 이렇게 딱 열어주고. 와, 오, 좋은데? 그래서 거스, 일단 거스를 떼, 떼주고, 거스 떼줘. 거스를 떼주고, 키조개 관자를 이렇게 떼주고요. 이렇게 떼주고요. 자, 그 다음에 관자에 붙어있던 그 양 옆에 이게 날개살이에요. 이 날개살도 먹는 거니까 날개살도 이렇게 떼주고, 일단 이렇게 꼭지살을 떼주고 나머지 내장은 다 버려줍니다. 네, 뭐 지금 손질 끝났고요. 어, 손질 끝나니까 이만큼 나왔습니다. 조개 관자부터. 유튜브에서 분명 맛있다고 했는데 아, 손질을 잘못했나? 일단 제가 손질을 잘못했는지 어, 상당히 비려가지고 어, 나머지는 그냥 요리를 해서 먹겠습니다.
거무거무! 총난타! 총난! 아씨. 죄송합니다. 이런 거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키조개 알리오올리오 파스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맛있을까? 자, 일단 파스타를 처음 만들어 보는데 키조개 관자, 관자를 구우면 맛있을까요? 와, 음, 구워 먹으니까 맛있네. 아까 깜짝 놀랐잖아, 비려가지고. 날개살. 음, 면 맛있을까? 음, 와우. 아, 일단 비주얼은 좀 그래도 음, 맛은 좋아요. 맛있어요. 이 마늘이랑 올리브오일 때문에 아주 풍미가 좋습니다. 뭐 별거 들어간 게 없는데도 상당히 맛있어요. 마늘이 약간 크래커 느낌으로 맛있어. 음. 자, 이번에는 면과 관자를 함께.
음. 난 이게 제일 맛있어. 마늘. 파스타 한 뚝배기 끝!